지속 가능한 여행을 바라고 실천합니다. 우리가 같이 이뤄가는 더 제주 생태관광, 제주의 자연을 더 잘 알아가는 시간이죠. 자, 오늘 제주 생태관광을 안내해 주실 분, 길라잡이, 오늘 제주 생태관광협회 고제량대표 나오셨어요. 어서 오세요. 네, 거의 한 달 만에 뵈어요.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SNS 통해서 또 인사를 좀 드려서 그런지 그래도 네, 늘상 보는 느낌이네요.
네, 매일 보는 것 같죠?
네, 어떻게 지내셨는지 또 인사 좀 오랜만에 나오셨으니까 나눠주세요.
네.
네.
아, 네. 그 코로나 덕분에 좀 쉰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또 나름, 또 다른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지 새로운 걸 고민하고 새로운 생활 방식을 또 만들어내고 이러려고 또 나름 바빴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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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러다 보니까 벌써 7월이더라고요.
아, 그렇죠.
예, 아침에 여기 방송 오면서 주디님의 방송을 계속 들으면서 오는데 오늘 또 주옥 같은 멘트를 날려주시더라고요.
네. <laughs> 그래요? 네.
네. 뒤를 돌아보지 않을 수 없고 앞을 내다보지 않을 수 없다.
음, 네.
이 멘트가 가슴에 톡 닿으면서 우리가 코로나 이전에 우리들의 생활과 문화 그리고 코로나 이후에 앞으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 좀 더 깊은 생각을 했었어요.
아, 음, 네. 네.
사실은 어려운 시기에 살아가고 있는 오늘 뭐 모든 분들한테 훌륭하다 응원을 먼저 보내고 싶고요.
네.
코로나가 우리들에게 여러 가지 상황을 대면해 준 것 같습니다.
음,
사람이 이동이 적어지면서 지구가 살아난다는 소식을 여러 군데서 대기도 좋아지고 여러 군데서 듣고 읽었습니다.
네.
그런데 그 이후에 요즘은 코로나 시기를 겪으면서 일회용 소비가 많아지고 또 그 다음에 공유했던 것들을 이젠 각자 소비로 가져가다 보니까 쓰레기 산이 훨씬 더 많아진다.
또, 네. 음, 아,
이런 얘기들이 더 많이 뉴스가 뛰어요.
네. 네, 네.
뭐 특히나 우리 마스크가 엄청난 소비를 일으키고 있죠.
네. 음, 네. 네.
그러면 우리는 이런 혼돈의 시기에 어떻게 좀 더 지혜롭게 우리가 생활을 이어갈까?
음,
예, 개인적 생활을 가져가면서 자신의 소비를 좀 더 깊이 들여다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일회용 소비나 이런 것들 또 같이 쓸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조심스럽게 같이 가져가고 이런 걸 가져가야 되는 특히나 오늘 저는 여행을 얘기하러 왔으니까 여행에서의 우리들의 지혜로운 삶, 지금 현재 어떤 걸 이렇게 내다보고 또 뒤돌아보고 이렇게 해야 될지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네. 음, 여행이요. 네. 네. 음, 네.
어, 여행자들이 아예 안 오는 건 아니에요.
네.
제주도에 오히려 더 많은 사람들이 오는데, 네, 비행기가 꽉 차게 온다고 합니다.
많이 오신다면서요? 네. 네.
그런데 실내 공간들보다는 야외 공간을 좀 더 선호한대요.
네, 네.
그러니까 야외에서 머무르고, 자연에서 좀 더 많은 걸 경험하려고 하다 보니까 자연을 채취하거나 또 짧은 시간 작은 공간에 너무 많은 사람이 한꺼번에 들어가서 훼손이 조장된다거나 예, 이런 일도 있고요.
네. 아, 네.
그리고 그 식당을 이용하기보다는 오히려 펜션이나 리조트에서 각자 소규모 가족들끼리 밥을 해 먹는다거나 이렇게 여행 문화가 바뀌고 있대요.
네. 음, 네, 네.
예, 그러면서 일어나는 게 뭐냐면 자연에서 뭔가 채취하는 체험인 경우에는 아주 많은 사람이 채취하다 보니까 너무 많이 채취하는 거죠.
아, 네.
그러니까 자연이 스스로 자라고 회복력을 가지는 시간을 주지 않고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모조리 싹쓸이 없애는 예, 요런 게 또 벌어지고 있다고 해요.
아,
특히나 그 성산 지역에 해안에 보면 조개잡이가 잘 되는 곳이 있어요.
음, 네, 네.
예, 이곳에 예전에는 그렇게 많은 사람이 없어서 지역 주민들이 하다 보니까 채취할 때는 지역 주민들은 큰 것만 잡고 작은 건 또 미래를 위해서 남겨놓고 이렇게 해서 또 일정 정도 지역 주민들은 한정된 사람들이 잡으니까 좀 지속 가능했는데 이제 여행자들이 갑자기 몰리다 보니까 이제 조개가 씨가 마를 것 같다고 지역 주민들이 이렇게 걱정을 하더라고요.
음, 네, 네. 아,
그리고 여행자들은 꼭 그거를 먹는다라기보다는 좀 재미로 잡고 그걸 숙소에 가서 그냥 이제 그냥 버리는 거죠.
맞아요. 네, 그냥 한 번의 체험으로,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가 여행에서 좀 조심해야 되겠다. 내가 가는 그 장소에 나의 행동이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조금 생각해보고 꼭 먹을 거 아니면 굳이 잡지 말고 그 자리에 그냥 두고 온다거나 제대로 묻어준다거나 이런 것들을 좀 해서 지역의 자연이 지속 가능하게 유지되고 지역 주민들의 소득에 좀 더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여행자들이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네, 네. 아. 그래요. 한 번쯤 우리가 고민해봐야 될 이야기를 우리 또 대표님께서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자, 오늘 어떤 여행을 좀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실 건가요?
네. 이 지금은 좀 장마에서 오늘도 오다 보니까 좀 선선한데 낮 기온은 또 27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네, 오른다고 하죠. 네.
예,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좀 더위가 시작될 텐데 앞으로 4주 동안은 제주도의 자연 휴양림을 소개하려고 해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오늘 자연 휴양림이 어떤 의미를 갖고 어떤 마음으로 이용하면 좋은지 이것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네. 네. 아, 제주도 우리 자연휴양림을 소개해 주신다고요? 네.
네.
이름하여 정말 슬기로운 휴양림 생활이네요. <laughs> 네.
네네.
요즘 흔히들 말하는.
<laughs> 네.
네. 자, 그러면은, 좀 궁금합니다. 네. 아, 하나하나 좀 얘기를 해 주시죠. 우선 우리 자연휴양림에 대해서 먼저 알고 가면 좋겠네요. 네.
네네.
그 제주도에는 자연휴양림이 4개 있어요.
네.
예, 모두 그 해발이 500 이상이 600 정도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서늘합니다.
네.
그리고 안전한 탐방로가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안내자 없이도, 요즘 안내자가 동행할 수가 없어요.
없어요. 네.
네, 안내자 없이도 코스 설명이 아주 잘 나와 있기 때문에 가족 단위 또는 개인으로만 가도 잘 편의시설도 잘 되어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자연 생태계를 살피는데도 뭐 이름표라든가 이런 것들이 설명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자연휴양림에서는 혼자서도 생태 관광이 슬기롭게 할 수 있다.
네. 네. 아.
예, 요렇거든요. 그래서 제주도에는 그 국가에서 운영하는 산림청에서 직접 운영하는 국가 자연휴양림이 2개, 지자체 휴양림이 2개, 이렇게 해서 4개가 있는데요.
네, 네. 네. 네, 네.
국가자연휴양림은 절물자연휴양림과 서귀포 자연휴양림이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지자체에서 만든 휴양림은 붉은 오름 휴양림과 교래 자연휴양림, 예, 이렇게 해서 오늘 저는 요 자연휴양림에 대한 전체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아. 네. 아.
예,
아, 그래요. 그리고 이제 다음 주부터는 또 우리 생태관광 해설사님께서 한 것씩, 네, 집중적으로, 네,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한 곳 한 곳 자세히. 네,
네. 요즘에 정말 자연 속으로 많은 분들이 또, 개인적으로 또 가족끼리 이렇게 오붓하게 여행들을 많이 가시는데, 자, 우리가 여행을 할 때 주의해야 될 점들, 그리고 생각해 볼 만한 내용들, 오늘 좀 주의 깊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자, 그럼 오늘 전체적으로 이제 전반적인 자연휴양림에 대한 오늘은, 약간 뭐랄까요? 브리핑 순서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입문 시간. <laughs> 네, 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은 자연휴양림에서 그러면 우리가 어떤 활동들을 주로 할 수 있나요?
어, 한번 우리가 상상 한번 해볼까요?
네.
이게 나무가 하늘이 안 보일 만큼 키 큰 나무들이 빼곡히 있고 그 밑에 평상이 놓여져 있습니다.
네. 아, 네.
그러니까 무엇보다 우리는 그 에어컨 없는 선선한 자연 아래서 나무를 이불 삼아, 예, 한잠 서늘한 낮잠을 한잠, 예, 잘 수 있겠죠.
네. <laughs> 네.
예, 이런 것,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것은 수많이 많고요. 일단 자연휴양림이 법적으로 어떤 정의를 갖는지 한번 얘기하고 싶은데요.
음. 네네.
산림문화휴양에 관한 법률 제2조 2항에 자연휴양림의 정의가 나와 있습니다.
네. 네.
국민의 정서함양, 보건휴양 및 산림교육을 위하여 조성한 산림을 우리는 자연휴양림으로 말한다.
음. 네.
그리고 대한민국 최초의 자연휴양림은 1988년도에 대관령 자연휴양림이 최초라고 합니다. 예, 이 자연휴양림은 그 산림청에서 직접 관리하는 곳이고요.
아.
국립과 지방자치 그리고 개인이 운영하는 자연휴양림도 있다고 해요.
음.
그래서 우리는 자연휴양림에서 하이킹도 할 수 있고요.
아.
뭐 아까 낮잠, 예, 그리고 캠프, 그 다음에 산림욕, 그 다음에 레저 활동 등, 그 다음에 숙박도 할 수 있는 자연에서의 관광이나 숙박을 모두 해결할 수 있게 조성한 종합시설이다.
네. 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음. 그래요. 오늘 또 저희가 그냥 뭐 흔히 생각했던 자유휴양림을 좀 이렇게, 뭐랄까요. 체계적으로 오늘 정의를 좀 내기를 해주시니까 더 귀에 쏙쏙 들어오네요.
네.
한번 정리할 필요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자유휴양림에서 다양한 활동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구체적으로 이제 목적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나라에서 국가적으로 또 이렇게 만든 데에는 어떤 목적이 좀 있나요?
네. 네, 그 자연휴양림은 그 산림자원의 지속 가능한 경영을 도모하면서 숙박시설과 편의시설 등 기본적인 휴양시설을 설치하면서 앞서서도 얘기했지만 국민의 보건휴양, 그 다음에 좋은 정서, 예, 그리고 산림교육, 이게 주요 목적이라고 합니다.
네. 네.
그리고 야외 휴양 공간을 제공함으로써 산림 소유자에게는 소득 향상의 기회도 만들어줄 수 있는 게 그 산림 자연휴양림의 의미라고 합니다.
어. 그래요. 이 목적과 의미를 생각한다면 우리가 그 대하는 자세가 나올 것 같네요.
네,
우리가 어떻게 이루어져야 될지. 저도 보니까 그 젊은 사양 휴양림이나 이런 데 보면은 거기 뭐 숙박하는 곳 있잖아요. 그런 곳은 진짜 경쟁률 너무너무 치열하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예약하기 힘들죠. 네.
그럴 만큼 전국에서도 관심 갖고 있는 휴양림이 아닌가 싶네요. 네. 자, 그러면은 아까 1988년에 네, 우리 대한민국 최초의 자연휴양림 대관령, 네, 자연휴양림이 시작이 됐다고 하는데 그러면은 그 뒤로 우리 전국에는 어느 정도 우리 자연휴양림이 분포하고 있어요?
8년 대관령. 네.
몇 개나 있어요?
네, 지금은 전국에 그 아까 개인이 하는 것까지 다 합쳐서 한 150여 개가 예, 만들어져 있고요.
네. 오, 맞네요. 네.
지역마다 또 골고루 뭐 제주도는 4개지만 그 외에도 뭐 비자림이나 뭐 한라생태숲 이런 데를 합쳐지면 한 10개 이상 정도는 곳곳에 있더라고요.
네. 네네. 음. 제주도에도.
네.
네, 그렇군요. 네. 그러면은 이 역사에 대해서도 좀 알아볼까요? 네, 어떤 역사를 지나왔는지 좀 알려주세요. 네.
네, 그 우리나라의 숲이 어떻게 훼손되어 갔는지 또 어떻게 누가 이런 또 다른 숲을 만들어줬는지 이런 이야기를 잠깐 하고 싶었어요.
네.
우리나라 국토 면적의 65%가 산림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네.
그런데 일제강점기와 6.25 전쟁을 거치면서 일제강점기 때는 나무 수탈이 굉장히 심했었죠.
음. 네.
예, 그리고 6.25 전쟁 때는 전쟁에 의한 숲이 훼손되고 불이 나고 이제 이렇게 해서 극도로 산림이 훼손되었으나 1970년도부터 시작된 녹화 정책.
네.
그러니까 지역 주민들, 국민들에게 산림 녹화를 하자라는 운동이 됐고 지금 현재로는 산림 녹화 성취라는 아주 크나큰 위협을 달성했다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우리 곁에는 울창한 숲과 어떤 나무를 접할 수 있는 공원이 사실은 쉽게 접할 수 있죠.
네. 네.
근데 그 나무들이 물론 저절로 생겨난 숲도 있었지만 우리 선인들이 의도적으로 숲을 심었다라는 거죠.
음,
나무를 심었다라는 누군가의 노력이 있었고 우리는 그걸 누리는 세대인 것 같아요. 또한 국민 경제의 급속한 성장으로 생활 수준이 높아짐으로써 도시의 그 산림에 대한 국민들의 인식 또한 예전에는 목재만 생산한다, 뭐 나무와 열매를 딴다, 뭐 이런 거였지만 요즘은 그게 아니라 공기도 정화한다, 그리고 물도 함양시켜준다, 지하수를 함양시키죠. 그리고 우리들의 스트레스도 해소해 줄 수 있다.
음,
이렇게 휴양 기능으로서의 역할이 좀 더 이제 커졌다라고 봐요. 그래서 특히 산림에 대한 휴양 수요가 그 증가함에 따라서 80년대 후반부터 그 아까 대관령 자연휴양림을 시작으로 그 여러 가지 산림욕장, 숲속 수련장, 또 수목원, 뭐 다양한 휴양시설이 나무 숲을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우리나라는 1990년대에 산림법을 정비했고요. 2005년에는 산림 문화 휴양에 관한 법률을 제정하는 등 법적 제도적 장치를 마련해서 본격적으로 국민들이 산림을 활용할 수 있고 지킬 수 있도록 체제를 갖추어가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이렇게 이제 그때부터 1970년도부터 시작을 해서 저도 생각해보면은 옛날에 뭐 식목일이라든지 뭐 이럴 때마다 항상 나무 심고 마을 사람들끼리 모였던 기억이 나는데, 정말 그런 것들을 우리가 지금은 누리고 있는 세대네요.
너무 쉽게 했죠. 네,
감사하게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 우리도 이거를 잘 보존하고 또 가꾸어서 또 우리 후손들에게 잘 전해줘야 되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런 또 책임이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그런 생각하니까 정말 소비할 때도 착한 소비가 필요하다.
네. 조심하세요. 우리 종이 한 장도, 네, 나무 몇 개를 베어야 종이를 만들잖아요.
네. 맞아요. 연필도 그렇고 옛날에는 그 우리 학교 다닐 때 그런 얘기 많이 들었었는데 사실 우리는 자원 낭비가 요즘에 너무 심하다는 생각 다시 한번 해보게 되네요.
맞아요.
네. 자, 그러면 우리 삶의 가치까지 생각하게 하는 시간인데 이렇게 우리 선조들이 공들여 심어놓은 숲들 여러분들 네, 고맙게 생각하면서 누려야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우리 제주에 있는 자연휴양림 총 4곳이라고 했거든요. 좀 알려주세요.
네. 네, 우리가 자연휴양림의 지금 네 곳을 설명해 드릴 텐데요.
네.
다음 시간부터는 한 곳 한 곳 정말 생태 정보, 역사문화 정보까지 할 거고, 오늘은 제가 어디쯤 있는지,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하는지 요 정도만 알려드릴 겁니다.
네, 좀 구체적으로. 네. <laughs> 네.
예, 그리고 그 자연휴양림에 갔을 때 그 나무를 대할 때, 정말 이 나무는 누구의 손길로 심겨졌을까?
네.
네, 그리고 바람과 눈과 그리고 비와 예, 그리고 어떤 햇살을 맞고 지금 내 눈앞에 서 있는지, 그리고 미래에 또 어떤 사람들이 이 나무를 또 거쳐갈지, 이런 것들을 좀 더 생각하면서 깊이 있게 나무를 들여다보면 오늘 내가 어떤 마음으로 나무를 만나야 될지, 이런 것도 좀 이렇게 마음이 달라질 것 같아요.
아, 음, 아, 음,
네, 먼저 제주 절물 자연휴양림은요, 제주시 명림로 584 번지에 있습니다.
네.
예, 여기는 그 국가 자연휴양림인 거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여기는 아침 7시부터 오후 6시까지 이용이 가능하답니다.
음.
예, 그리고 숙박을 하지 않는 거는 그냥 자연스럽게 들어가시면 되고요.
네.
예, 입장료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서귀포 자연휴양림은 제주 서귀포시 하원동 산 1번지 1-1번지에 있고요.
음.
여기도 국가자연휴양림이고요. 여기는 9시부터 사용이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합니다.
아, 입장이요? 일찍 들어가네요?
이렇게 예, 조금씩 시간이 좀 달라요. 아까 절물은 7시부터였죠.
아, 네네. 7시였군요. 네.
예, 여기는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합니다.
네.
예, 서귀포 자연휴양림은 긴급재난지원금 신한카드도 가능하다라고 <laughs> 네, 요렇게 정보가 되어 있어서 네, 재미있었습니다.
<laughs> 네네. 아, 친절하게 또 알려주셨네요.
네.
<laughs> 네.
예, 그리고 교래 자연휴양림은 우리의 고짜화를 아주 잘, 예, 느낄 수 있는 곳이죠. 여기는 제주특별자치도 지자체가 만든 곳이고요.
네.
조천읍 남조로 2023번지에 있습니다. 예, 여기도 역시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사용 가능하고요.
6시까지.
붉은 오름 자연휴양림. 예, 여기도 요즘 많은 분들이 찾고 있는데요. 여기는 붉은 오름까지 오를 수 있어서 좀 더 재미가 있습니다.
네. 아, 네네.
여기도 그 지자체가 만든 곳이고 표선면 남조로 1487-73번지에 있고요.
음.
여기는 9시부터 5시까지밖에, 오후 5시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요. 이렇게 이제 네 곳을 알려주셨습니다. 네, 국가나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곳들이고요. 그러면 또 이런 자연휴양림 말고 우리 제주도 내에서 또 숲을 즐길 수 있는 곳들이 더 있잖아요.
네, 내용에 따라 또 숲의 목적에 따라 아까 자연휴양림은 국민휴양, 정서함양, 이런 것들이 주요 목표였는데 그 외에 다른 목표에 따라서 이렇게 만들어진 곳이 있는데요.
네. 네.
비자림의 특징한 나무만 있는 비자림 있는 거 많이 아시겠고요.
네. 네.
그 다음에 한라생태숲.
네.
예, 여기도 그 폐허된 곳에 다시 생태숲을 만들어가는 과정, 예, 이런 것도 이게 의미가 깊고요.
네.
그 다음에 우리 나무, 제주도의 나무들을 중심으로 만든 한라수목원, 네, 그리고 호금동에 있는 치유의 숲, 예, 숲에서 치유의 의미를 가질 수 있는 곳, 요렇게 좀 더 이어서 우리가 흩어져서 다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숲. 네. 아, 그래요.
한 곳에 집중하지 말고.
아, 네, 맞아요.
네.
이렇게 또 설명드리는 이유는 또 좋은 곳들이 많으니까, 네, 알아두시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한 곳으로만, 네, 가지 마시고, <laughs> 네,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네.
자, 산림 휴양 문화시설이 다 비슷비슷하지만 또 조금씩 의미와 규모에 따라서 또 구분을 한다고 해요. 어떤 시설들도 있어요?
네, 그 산림휴양 문화시설이라 하면요. 아까 우리가 계속 말했던 자연휴양림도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산림욕장이라고도 있습니다. 그리고 산림박물관, 그리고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던 수목원, 예, 요렇게 구분할 수 있는데요.
음,
잠깐씩만 의미를 얘기 드리면, 그 정상적인 산림 경영을 하면서 국민에게는 보건 휴양과 정서 함양, 이게 아까 우리 자연 휴양림이었죠.
네.
그다음에 도시민들이 접근이 용이한 도시 근교에 5헥타 규모의 산림을 대상으로 산책로, 간이체육시설, 자연학습장 등의 편의시설을 설치해서 모든 국민들이 그 생활 속에서 쉽게 가까이 이렇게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든 데가 산림욕장이라고 합니다.
아, 네.
그리고 산림박물관, 요거는 좀 더 그 어떤 역사적이거나 교육적 의미가 깊은데요. 산림사료의 영구적인 보존과 전시를 통한 산림문화 창달과 교육학술 연구를 위해서 조성하는 산림박물관, 이런 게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수목원이 향토 수종 및 주요 희귀식물의 유전자원 보존 및 증식과 자연학습장 제공 등을 목적으로 만드는 게 수목원이라고 합니다. 예, 이런 산림휴양문화시설은 온 국민이 산림의 혜택을 그 손쉽게 누리도록, 예, 국민에게 산림의 가치 중요성을 올바르게 인식하도록 만든, 이제 국가가 만든 것이죠.
음.
그래서 우리가 산림을 누리는 건 우리들의 권리인 것 같아요.
권리네요. 네, 우리의 권리를 제대로 우리가 또 누려야 되겠습니다.
네, 네.
네, 놓치지 마시고. 네. 자, 오늘 더 생태관광 오늘은 좀 슬기로운 자연휴양림 생활 오리엔테이션 시간이네요.
아, 네.
전반적으로 그 의미들을 좀 정의도 내려주시고 또 알려주셨는데요. 짧게 마지막으로 또 이용하려면 사실 요즘엔 예약을 해야 되잖아요. 네, 어떻게 예약해야 되고 주의사항 짧게 한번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네. 네, 휴양림의 예약이 사실은 그 국가가 운영하는 곳, 지자체가 운영하는 곳, 또 개인이 운영하는 곳이 다른데, 2020년부터 국가가 운영하는 곳은 숨나들이라는 사이트에서 동시에 전국에 있는 곳을 다 한꺼번에 예약할 수 있대요.
네. 아, 네.
경쟁률이 세니 예, 시간을 잘 봐서 예약을 하고요.
<laughs> 네. 네.
그리고 자연 휴양림에서는 우리는 어렵게 하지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나무처럼, 예, 이렇게 우리가 몸과 마음을 치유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그러네요. 자연스럽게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시간 가져보시고요. 숨나들이 이 사이트, 네, 한번 알아보시죠. 자, 오늘 슬기로운 자연휴양림 생활 다음 주부터는 또 구체적으로 한 곳씩 여러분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벌써 이렇게 흘러가 버렸네요.
네, 잠깐인데.
아쉽지만, 네, 우리 또 고제량 대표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